기력회복 음식 면역력과 활력 강화 한약재 없는 지리산 흑염소진액. 노화로 인해 신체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있는 어르신들, 바쁜 생활로 피로만 쌓이는 중장년층, 질환으로 면역력이 낮아진 분들이 건강을 위해 찾으시는 것이 있습니다. 몸에 힘이 없어 기력회복 음식으로 기력과 활력을 높이고 낮아진 체력과 활력 강화를 하여 건강회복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 흑염소진액을 많이 드시고 계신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약해진 신진대사 기능을 활성화하여 영양소가 잘 흡수되게 해주고 호르몬의 분비를 왕성하게 만들어 불균형해진 신체를 다시 바로잡아주기 때문에 기력회복 음식으로 이보다 좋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 잘못된 말을 믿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데요. 흑염소는 여자에게만 좋다? 어디서 이런 말을 들으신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흑염소의 효능은 성별은 물론 나이와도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기력회복 음식으로 남자와 여자, 어르신들과 아이들, 가족 구성원 누구나 드시며 기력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것은 지금까지 대부분의 흑염소진액은 드시기 편하게 누린내를 없애려 다양한 종류의 한약재를 사용해 만들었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했는데요. 한약재가 몸과 맞지 않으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강복자 식품에서는 누구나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게 한약재를 넣지 않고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한 누린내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한약재 대신 국내 농가에서 재배를 하고 있는 토마토와 브로콜리, 양배추 등의 야채를 사용해 만들기 때문에 누린내도 없고 부작용도 없이 기력회복 음식으로 마음 놓고 건강을 위해 드실 수 있습니다. 말이 진액이지 함량을 보면 물만 많이 넣고 만든 곳도 많이 있습니다. 강복자 흑염소진액은 물을 넣지 않고 야채의 천연 수분을 이용하여 만들어 진짜 진한 흑염소의 효능으로 기력과 면역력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수입을 하거나 좁은 곳에 가두고 키워 품질이 떨어지는 것으로 만드는 곳도 있지만 강복자 식품은 넓고 깨끗한 자연을 지닌 지리산에서 방목을 하며 건강하게 키운 후 만들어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면역력과 활력 강화에 좋은 기력회복 음식 강복자 흑염소진액. 물과 한약재 없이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믿고 맡겨보세요. 한약재와 물 없이 진하게 만드는 기력회복 음식 지리산 흑염소진액 공일공 사육육오 공일공이.